여기서 끝이 안 진한 말은 안 좋은 말입니다. 이 싸우고 나서 너하고는 끝이야 하고 말하는 것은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상처 주는 사람에게 겁먹으면 정말 끝입니다. 구제불능입니다. 이 남에게 상처를 주기를 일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성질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는 사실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이 소인배나 하이에나 기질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변하지 않습니다. 표적 기질, 그런 기질 변했기 때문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도 자신은 좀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자는 얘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저 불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남에게 빚을 끄는 듯한 아픔과 상처를 주면서 정작 본인은 남을 도와주라고 했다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게 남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그 모양 특금이 있으면 그 사람은 점점 더 센 강도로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죄책감을 못 느끼고 상대를 인격적으로 더 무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상처 주는 사람에게 왜 아무 말도 못하고 꿀만 말하고 처럼 되는가요? 봉급을 받기 위해서 참아야 하니까요? 아닐까요? 지금까지 먹던 거지 아직까지인가요? 아닙니다. 그렇게 남에게 상처 주는 사람에게 아무 말도 못하는 이유는 겁을 먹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상처 주는 사람에게 말도 못하는 이유는 겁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처 주는 사람에게 겁을 먹었으면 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복도 안 됩니다. 그러니 애초에 겁을 먹으면 안 됩니다. 상대가 상식에서 벗어나서 상처를 아픔을 또 그런 한국 부당하가 나 받을 수 없다고 분명히 얘기해야 합니다. 물론 감정을 섞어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즉시 실이 많아집니다. 같은 부류가 되고 엉망진창이 됩니다. 상처 주는 상대에게 얘기할 때는 또박또박 당연하게 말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겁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상처 주는 사람에게 겁을 먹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상대방에게 겁먹는 것만으로 상황을 나쁘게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인생은 100번도 아니고 한 번밖에 안 되게 남에게 상처 주는 사람에게 겁을 먹는 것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 너무 무책임한 행동이다. 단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이 또박또박 단호하게 얘기하면 문제가 더 커지지 않을까 하며 걱정을 합니다. 그럴 리는 없습니다. 보통 저는 더 강한 척해서 바로 꼬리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할구로 소임있게 말을 하면 못하면 그래서 큰 고통 받게 됩니다. 감정을 실지 않고 단호하게 표현하면 상대가 꼬리를 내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이 나와 다름을 인정합시다. 상대의 의견과 본인이 다를 때 무조건 상대가 틀릴 거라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신의 의견과 충돌할 때 상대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저의 행동을 다른데 문제가 많습니다. 남이 다르다고 생각하면 남이 다 틀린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 나 이거 선택권도 아니다. 자신과 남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다름을 인정하면 훨씬 원활하고 인간관계가 구축할 수 있습니다. 남의 의견이 본인의 의견일 때 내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했다가 잘못됐다라고 하고 나는 미처 너처럼 생각해보지 못했구나. 너처럼 판단할 수 있겠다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남이 무조건 틀렸다고 말하는 것은 버릇이 된 사람은 주변에서 사람들과 점점 멀어져 갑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의견 나누기 싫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다 나를 무조건 틀렸다고 할 게 뻔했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판단이 내 것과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합시다. 배려와 희생을 금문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항상 배려와 희생을 인정합니다. 남을 배려해줬다면 거기까지지만 입니다. 남을 배려해줬을 때 그 상대가 나에게 보답을 하느냐 배려를 하는 것이냐 여기는 건 정말적 문제입니다. 이 상대의 생각이 거의 행동과 행동까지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남을 배려해줬으면 거기까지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희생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몸살 기운이 있고 아플 때 친구가 저를 만나가 하면 어떻게 하는가요? 몸이 안 좋아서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날 잡아서 보도록 하자고 거절하면서 배려 깊은 말을 남기면 됩니다. 그런데 자기 몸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만나자고 하니 꾸역꾸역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랬다가 찬바람을 쐬고 독감이 걸려서 돌아옵니다. 이 경우에 나는 친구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그리고 희생했다고 생각합니다. 배려가 지나친 것입니다. 또 다른 상황으로 친구가 경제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서 100만 원 빌려달라고 합니다. 본인이 가진 것도 100만 원이 전부인데 친구를 배려한답시고 100만 원을 다 빌려주면 배려가 지나쳐서 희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남을 위해 희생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상대가 그 희생을 안 했고 그도 최선을 다해 보답할까요? 이렇게 희생의 전과정을 남을 위해 준다고 다 다음에는 상대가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인간은 단순한 동물입니다. 본인이 희생했다고 생각하면 그 상대에게 뭔가를 기대하게 됩니다. 어떤 상태라도 자신이 희생한 것을 보답받기를 기대합니다. 상대가 이것을 알아채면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므로 남을 위해서 하지 않고 손상이 크지 않은 선에서 끝내야 합니다. 배려가 지나서 희생의 수준까지 가게 되면 기대와 부담이 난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면 두 사람은 사이가 점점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희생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배신당했다는 생각의 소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는 모습의 전형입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한 사랑하며 업그레이드하면 나에게 좋은 인생을 주고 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그런 다음에 남을 진심으로 배려합시다. 남에게 도움이 되는 말과 좋은 악기는 자신이 이야기가 되는 선에서 남을 도와줍시다. 그 이상을 하면 희생기가 부담 났습니다. 그걸 못하는 사람 모두 부끄럽지 않아요. 아래보다 건강한 인간관계에서 시스템을 계속합시다. 절교해야 할 사람과 하지 못하는 바보짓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중에 항상 문제를 일으켜 부정적인 사고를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엮이면 뭔가 필요한 일이 생기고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멀리 해야 합니다. 절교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절교하는 데 쉽지 않습니다. 매일 만나는 사이나 혹은 습관과 정리하지 못하고 끌려다닙니다. 마음이 불편해 절교해야 하는데 절교하지 못하고 끌려다니는데 하면서 몇 년 혹은 몇십 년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절교할 만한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매일 밤께 일하는 동료와 절교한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신경 쓸 일이 있고 그 사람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고는 나중에 아, 그때 절교했어야 하는데 하고 후회합니다. 이 절교는 외부적인 접촉을 끊는 절교도 있지만 마음의 절교도 있습니다. 마음의 절교를 하기 전에는 그 사람 마음에 행동에 이리 당하고 저리 당합니다. 하지만 마음의 절교만 해도 그렇게 끌려지지 않게 합니다. 마음의 절교를 하면 너무나도 신기하게 그 사람은 부정적인 얘기나 행동에 의해 더는 끌려지지 않게 됩니다. 기차가 지나가는 거다. 옆집에서 개가 짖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도 있고 마음의 벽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현대사회에서 난 이제 너와 결별할 거야. 연락하지 하지 말라고 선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절규를 하는 데에서는 그런 벌금이 없습니다. 마음의 절규하면 자기 의사를 더 살피려고 할 수 있으면 그 자신의 생각 그 훨씬 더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절교해야 할 사람과는 절교로 결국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 여지 않지만 마음의 절교를 꼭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을 끌어다니다가 나중에는 후회만 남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을 대할 때는 난로를 대하듯 합시다. 이 추운 겨울의 난로는 중요한 동지입니다. 추위를 극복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난로를 너무 크게 하면 훼손이 있게 됩니다. 난로와 끈이 같은 거리에 있어야 합니다. 발로 나가는 멀리 떨어져 추위에 떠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적정거리가 있습니다. 상대가 멀어 가까이 가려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가 부담스러우면 복잡함을 느낄 수 있고 심한 배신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저 인구로 관계 너무 크게 많이 지는 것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적정거리를 지키면 서로 편안함을 느끼고 서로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이 더 친해져야 더 가까이 서로를 존중하게 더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인간도 혼자 잘 다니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바싹 달라붙어서 더 가까이 원하면 당연한 부담감이 듭니다. 한편 거리를 너무 멀게 되면 더더 그의 소통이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사이 간에 더 소통이 원활하지 않는 경우에는 인간관계가 되기 힘듭니다. 거리를 너무 두면 상대는 자신에게 관심을 없다고 생각하고 마음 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과 그 사람은 여러 사회적 동물입니다. 사회적으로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발전합니다. 그러면 너무 가까워도 안 좋지만 너무 멀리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난로를 대하시 적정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2. 호구로 보이는 바보가 되지 맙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잘 살려고 노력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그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은 부모를 존중하면서 평온한 삶을 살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행복해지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가끔 소인배를 만나게 됩니다. 상대방 소인배라도 참고 배려해주면서 긍정적으로 보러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큰 실수입니다. 소인배는 바뀌지 않고 자신의 가슴이 신경 써주는 남의 상처나 아픈 일을 서주셨어요. 그렇게 더 행복하게 되지 않더라도 자신들 만났을 때 하나님이 절대 필요합니다. 소인배를 만나는 때고 행동하면서 단호하게 싫어하지만 나는 원치 않다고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인배를 이끌어놓아주려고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픈 그 상대가 아무 소리도 않고 반응하지 않으면 무례한감에 악행의 강도는 점점 더 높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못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상대를 호구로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바보라고 생각하고 더 마음대로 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마음으로 공부하고 생각하다 소인배 말씀을 담아 가져야만 호구가 되지 않으면 꼭 명심해야 합니다. 이 소인배의 폭언과 갑질에 맞섭시다. 소인배는 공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은 동물의 선천적 기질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인배가 폭언을 하고 걱정하는 것은 공격하는 상황입니다. 동물이 다양한 동물을 공격하자 공격의 뜻에 건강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목표 동물 그물 먹은 살 보면 공격성은 점점 세집니다. 소인배 폭언과 갑질하고 공격강도 비슷한 보입니다. 성의 공격 정도가 10인 대비 상대가 검성 좀씩 태도 보이면 점점 강도가 세집니다. 동물은 곤멍쳐집니다. 곤는 순간 그 소인배 공격은 점점 강해지고 본인의 자존감은 더 떨어지면 더 움츠리게 됩니다. 이게 됩니다.